평택시의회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민생을 강조하며 평택시민에게 사과하는 겉모습과는 달리 이면에서 상임위원장 자릿수를 계산하며 파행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평택시의회는 팔월 이십칠일 제이백오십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열어 기획행정위원회를 비롯한 네 개 상임위원회 위원과 위원장을 선출할 예정이었습니다. 이날 오전 열한 시 본회의장에서 개회한 임시회는 강정구 평택시의회 의장의 개회사와
후반기 원구성을 매듭짓지 못하여 시민 여러분께 실망과 걱정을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합의와 대화를 통해 후반기 원구성이 원만히 마무리되어 평택시의회가 성숙해지고 발전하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의장으로서 끝까지 중재자 역할을 수행하겠습니다.
제일 차 본회의 개회선언에 이어 이기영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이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바른의회 구현이라는 주제로 칠 분 자유 발언을 진행했습니다. 이어 이기영 더불어민주당 의원, 최재형 더불어민주당 의원, 김해영 국민의힘 의원, 유승영 더불어민주당 의원, 김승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차례로 연단에 나와 의사진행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임시회 제일 회 후반기
다섯 명의 의원들은 이번 평택시의회 파행 사태에 대해 평택시민에게 사과한 후 각자의 입장과 함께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전반기 의회 운영위원장으로서 마지막 되는 이번 제이백오십 회 제임시회 후반기 원구성으로만 벌써 네 차례에 걸쳐 임시회를 진행 중인 의회를 지켜보는 시민 여러분의 피로감은 극에 달할, 달하였습니다.
특히 최재형 의원은
양당 간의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공존하고 있는 이번 임시회 의사일정은 오늘 제일 차 본회의로 마무리하는 대신 늦어도 구월 십팔일까지 삼 주에 걸쳐 후반기 원구성에 대한 합의를 완료하고 즉시 새로운 임시회를 개회하여 후반기 원구성과, 원구성과 민생 안건을 처리하겠다는 약속을 시민 여러분께 드렸으면 합니다. 이러한 약속은 양당 대표의원께서 협약서를 작성하셔 발표하는 것으로 진행하는 것을 제안드립니다.
본 의원이 말씀드릴 사항은 민생 안건의 처리에 관한 의사 위원회의 구성 및 위원장 선출건을 상정하는 것이
하지만 국민의힘 의원을 중심으로 상임위원회 의원과 위원장을 선출한 후 조례안과 평택시 제이 차 추경 경정 예산을 처리하자라는 의사진행안과
평택시의회의 전반기 상임위원회 임기가 만료한 만큼 조속한 원구성을 이루어야 합니다. 동료 후배 의원님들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올해 교섭단체 조례를 제정한 취지는 지방의회의 독립성 강화와 성숙한 지방의회 운영을 위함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시의원들은 지방의회 역할과 권한이 더욱 커진 만큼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시민을 위한 생활정치를 최우선으로 두면서 시민의 목소리에 응답하는 평택시의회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있을 곳은 의회이며 조속한 원구성을 통해 시민만 바라보고 시민을 위해서만 의정활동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존재 이유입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은 제이백오십 회 평택시의회 위원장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더불어민주당을 중심으로 원 구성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 전반기 상임위원회 의원과 위원장 유승영 의원을 상임위원회 추가 배정한 후 조례안과 평택시 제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처리하자라는 의사진행안이 충돌하며
이의가
상임위원회 구성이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평택 시민에게 필요한 민생에 필요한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 편성하고 평택시 조직 개편을 비롯한 또 공공위탁 업무 등 우리의 조례안을 신속히 통과시키고 서로의 신뢰가 회복될 수 있는 서로 양당 대표 간의 논의가 이루어진 후에 상임위원회 구성은 논의되어야 한다.
평택시 임시회는 한 발짝도 내딛지 못하고 파행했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십 분간 정회를 정지합니다.
이후 두 차례 정회를 거쳐 오후 다섯 시 속개한 회의에서는 이기영 의원이 발의한 의사일정 변경 동의안건이 상정됐습니다.
회의 속개를
이기영 의원은 의사일정 변경 동의안건에 대해 제안 설명을 통해
현재 양 당, 당 대표 의원 간의 협의가 진행되고 있으나 위원회 위원 구성 및 상임위원회 위원장 선출과 선, 선출, 선출 과정에서 아직 합의에 이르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기존의 의사일정에 따라 진행할 경우 상임위원회 위원들이 요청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위원회 구성 및 위원장 선출의 건을 상정하는 것이 어려울 것으로 판단됩니다. 추경과 조례 업무 보고 등 민생 안건은 시민의 삶과 직결된 중요한 사안들이므로 우선적으로 신속히 처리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민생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안건들을 우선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의사일정을 변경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아, 그러면 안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자투표로 진행된 의사일정 변경 동의안건은 의원 열여덟 명이 투표한 결과 찬성 여덟 명, 반대 아홉 명, 기권 한 명으로 과반을 얻지 못해 부결 처리됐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아, 투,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평택시 제이 차 추가 경정예산 등 민생 안건을 먼저 처리하자는 의사일정 변경 동의건이 부결된 후 최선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의사진행 발언 및 신상 발언을 요청해
염치 없지만 마음이 마음이 무너지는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반기 의장, 부의장 선출 결과를 목도하면서 신뢰받을 수 없는 의회, 공감받지 못하는 의정으로 말뿐인 정치, 거짓과 야합만이 존재하는 곳임이 만천하에 드러났으며 전무후무한 후한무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난잡한 정치판에서 별일 없이 선배 동료 의원들과 마음을 주고받으며 협력하여 선을 이루면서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행복하게 잘 감당할 수 있으리라는 깊은 고민을 본 의원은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앞으로 공감하는 의정, 신뢰받는 의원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욕심을 비우고 지혜를 모아 최선을 다해 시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의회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제구 대 평택시의회 후반기는 강정구 의장과 김명수 부의장을 선출했지만 상임위원회 의원과 위원장 선출이 안 돼 원구성을 마무리 짓지 못해 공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본회의장에서 발언하실 때는 신중하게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시 의회 행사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회를 선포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애초 양당이 합의한 사 대 이 구도로 한다면 전반기처럼 상임위원장 네 석 가운데 세 석을 가져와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반해 국민의힘은 의장을 국민의힘이 맡았으니 이 대 이로 상임위원장을 배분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어 합의점이 도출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당이 평택시의 파행 원인을 서로의 책임으로 떠넘기기 위해 앞에서는 민생 우선을 강조하지만 실제 속내는 상임위원장 자릿수를 더 가져가려는 것이 시의회 회기를 거듭하면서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비상설위원회인 예산결산위원회조차 조례를 개정해 상임위원회로 만들려는 움직임까지 감지되고 있습니다.
예산결산위원회를 상설 조직으로 변경하려면 조례 개정, 위원회 활동비, 상임위원장 활동비, 사무실 확보, 의회 사무 전담 직원 증원 등 많은 예산이 필요해 시민사회에서는 시의원들이 자신들의 자리 싸움에 혈세를 펑펑 쓰려고 한다는 비난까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날 평택시의회 임시회를 관람한 소태영 평택시민연대 담쟁이 상임대표는 시민과 민생을 운운하며 말로만 떠들어대는 평택시의회 의원들의 발언을 보고 있자니 화가 치밀어 온다며 시민에게 사과할 거면 의회 안에서 말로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시민이 보는 앞에서 사과하고 민생 운운하며 자리 다툼의 명분 만들기에 시민을 이용하지 말아달라고 충고했습니다.
전반기 상임위원회에서 조례안 하반기 업무보고 추경 예산안.
시민단체 연대의 담쟁이는 앞으로 평택시의회 행보를 보며 엄중하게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디어평택 차영수입니다.
안전건설 교통국장입니다.